그런데 그때 저희는 믿기 힘든 장면을 목격해요. 할머니 환자 한 분이 혼자서 계단을 마구 내려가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사실 전날까지만 해도 재활치료실에서 혼자 서지도 못하던 분이었습니다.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저는 웬만한 사람들보다 체력이 더 좋고 잘 안 지쳐요. 제가 25년 근무했다고 했잖아요. 그동안 아파서 병가를 쓴 적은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코로나에도 걸리지 않았고요. 달리기가 제게 준 변화, 탐나지 않으십니까? 저는 소개를 받은 정세희입니다. 뇌를 치료하는 재활의학과 의사, 이게 저의 본캐입니다. 요즘 말로 본캐라고들 하죠. 그런데 제가 작년에 책을 한 권 냈습니다. 길 위의 뇌라는 책입니다. 그 덕에 작가라는 부캐도 저에게 생겼습니다. 저에겐 훨씬 더 오래된 다른 부캐가 있습니다. 바로 러너, 달리는 사람입니다. 부캐 이야기는 조금 뒤로 미루고 먼저 본캐 이야기부터 여러분들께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보는 환자들은 뇌졸중, 파킨슨병, 치매 이런 병에 걸린 분들입니다. 병명 들어보셨죠? 병명을 들으면 환자분들 나이가 어떠실 것 같으세요? 많으실 것 같죠. 나이가 많은 분들이 대부분인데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저와 비슷한 또래 환자분도 계시고 또 저보다 훨씬 젊은 분도 계세요. 제가 10년 전쯤에 뵀던 환자 한 분도 제 또래였습니다. 이분은 병원에서 이제 고혈압이라는 말씀을 들었는데도 약을 안 드셨어요. 그리고 담배도 피우고 술도 드셨습니다. 그러다가 뇌출혈이 왔습니다. 뇌 안에 피가 났다는 뜻이에요. 한쪽을 꿈쩍도 못하는 몸이 되어서 재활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앉지도 못했지만 퇴원할 때쯤에는 혼자 설 수 있었고 지팡이 짚고 걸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3개월이 되었을 때는 지팡이도 없이 혼자서 걸었습니다. 젊은 사람답게 회복이 좀 빨랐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대개 퇴원한 후에는 목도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허리도 무릎도 아프다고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는 너무 아프니까 하루 종일 앉아서 TV만 보며 지낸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앉아서 지내다 보니까 처음에는 걸었던 그분이 다시 못 걷게 되었고 이제 휠체어만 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한 5년 정도 흘렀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다시 저희 병원에 실려오셨어요. 다시 봤더니 또 뇌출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뇌출혈은 좀 달랐습니다. 이분을 알고 보니까 일주일에 한 이틀 정도는 소주 2병씩 마시면서 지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그날도 이제 술에 취해서 의자에서 넘어져가지고 두개골이 골절된 거예요. 그러니까 피가 처음보다 훨씬 더 많이 났고 여기저기 많이 났고 그러니까 수술도 해야 했고 그랬습니다.
또 다른 젊은 환자 이야기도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뇌교라는 부위에 피가 난 분입니다. 이 부위는 몸의 정교한 움직임이라든지 균형도 담당하는 부위입니다. 이분은 임용고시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복시가 와가지고 글씨를 읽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글씨 쓰는 연습도 해야 되는데 글씨도 못 쓰고, 글씨를 쓰는 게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손으로 연필을 쥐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정말 연습을 많이 하셨습니다. 재활치료를 정말 열심히 하셨고, 치료실이 문을 닫는 밤이 되면 병실 복도에서 지팡이를 짚고 걷는 연습을 몇 시간씩 했어요. 그리고 글씨 쓰는 연습도 했습니다. 보통 뇌졸중에 걸리고 6개월이 지나면 신경학적 회복이라고 해서 뇌가 회복되는 일은 대부분 멈춥니다. 그런데 이분은 1년이 지나고 또 그 다음에도 계속 노력을 하는 겁니다. 한 발병 후 2년쯤 되었습니다. 이분 임용고시를 보았고 합격해서 지금까지도 교사로 근무하고 계십니다. 병이 났을 때 이 두 분의 사진만 보면 이 두 분은 비슷하게 회복하고 비슷하게 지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이 두 사람의 인생 경로는 완전히 다릅니다. 한 사람은 학생들을 훌륭하게 키우고 있고 또 한 사람은 하루 종일 누워가지고 가족의 수발을 받아요. 이런 차이는 병에 걸린 다음에 노력을 한 사람과 그렇지 않았던 사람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왜 노력을 해야 할까요? 노력도 안 하고 그냥 좋아지면 참 편하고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뇌는 시시때때로 변합니다. 그걸 가리켜서 뇌 가소성이라고 부르죠. 뇌는 그냥 공짜로 아니면 좋은 거 먹는다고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저처럼 지금 말하고 여러분들처럼 듣고 또 감정을 느끼고 자고 먹고 그다음에 움직이고 이런 모든 일은 뇌를 거치지 않고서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릎은 인공관절로 바꿔도 그 사람이 그 사람이지만 뇌가 바뀌면 완전히 딴 사람이 됩니다. 그러니까 뇌에 병이 생긴다는 말은 단순한 기능 저하의 문제가 아니라 인격이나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나이가 들어서 치매를 진단받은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 사람이 그때부터 자기 뇌를 살릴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치매 진단을 받았는데 하긴 어렵겠죠. 그래서 제 환자 중에서도 실제로도 노력을 하는 분이 계시지만 사실 포기하는 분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궁금했어요. 왜 같은 병인데 누구는 노력하고 누구는 될 대로 되라며 그냥 지낼까? 재활의학과는요, 환자의 개인사를 꼬치꼬치 캐묻습니다. 되게 특이하죠.
근데 왜 그러냐면 재활의학과가 하는 일이 이 사람이 아프기 전, 병에 걸리기 전 삶으로 최대한 돌아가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아프기 전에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혹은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계속 물어보고 지켜봐야 됩니다. 병에 걸렸을 때 이 병을 이겨낼지 혹은 병에 무너질지는 아프기 전 삶이 결정하더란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두 분처럼 똑같은 병에 걸리고도 이후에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거고요. 이건 제 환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연구를 해보면 뇌졸중에 걸리기 전에 운동을 한 사람은 그 뇌졸중의 경과를 바꿨고, 파킨슨병에 걸리기 전에 한 운동이 또 그 병의 경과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뇌졸중에 걸린 우리나라 사람 20만 명을 추적 관찰해 보니까 운동을 안 했던 사람은 운동을 했던 사람보다 치매에 훨씬 더 많이 걸렸습니다. 운동을 안 하면 수술을 받아도 합병증이나 후유증을 이겨내기가 어렵고 암 환자도 체력이 없으면 항암 치료를 받다가 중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가 내 몸을 어떻게 돌보며 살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병에 걸릴지 말지, 또 언제 걸릴지, 걸리고도 잘 나을지 이런 것들을 다 결정하게 됩니다. 잘 아시는 당뇨, 고혈압, 콩팥병, 심장질환 이런 것도 그렇지만 제가 보는 뇌질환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 대목에서 조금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실 분도 계실 것 같아요. 다른 병은 이해가 되는데 왜 뇌도 그렇지? 이런 생각이요. 그런 특이하게도 이 뇌라는 녀석의 건강은 내 몸의 건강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몸을 건강하게 잘 가꾸고 살면 뇌도 건강해지는 거죠. 우리 뇌는 무게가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 1.5kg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삼다수 한 병 2리터짜리 그거보다 가볍습니다. 그죠? 체중의 2%도 안 됩니다. 그런데 에너지는 우리 몸 전체의 21%나 씁니다. 그러니까 무게로는 50분의 1도 안 되는데 에너지는 5분의 1을 넘게 쓰는 거죠. 왜 머리를 쓰면 배도 고프고 막 피곤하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네. 병원에 비상발전기 있는 거 아세요? 네. 왜 그럴까요? 인공호흡기 쓰는 환자들 끊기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병원에는 비상발전기를 둡니다. 정전에 대비해서요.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뇌도 에너지가 너무 많이 필요한데 잠시라도 에너지가 끊기면 뇌는 세포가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뇌에도 비상발전기를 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죠. 아니면 뇌 안에 살이라도 찌우던가요. 하지만 그건 불가능합니다. 뇌는 이미 단단한 두개골 안에 빈틈없이 꽉 들어차 있기 때문에 거기에 뭐라도 채우는 순간 우리는 이제 뇌압이 올라서 생명부터 위험해지거든요. 그래서 뇌는 일을 할 때 그 많은 에너지가 필요할 때 실시간으로 산소와 에너지를 받아야 됩니다. 바로 피를 통해서요.
그러니까 뇌는 신경 덩어리이지만 동시에 혈관 덩어리이기도 합니다. 피를 많이 받아야 되니까요. 그러면 이렇게 에너지가 필요한 바로 그 순간에 많은 피를 받기 위해서는 뇌의 신경세포와 혈관은 서로 긴밀한 연결을 해야겠죠. 긴밀한 동맹체를 이룹니다. 이 동맹이 건강해야만 산소와 에너지가 잘 공급됩니다. 또 뇌세포가 건강하게 살고 노폐물도 깔끔히 제거됩니다. 뇌에 노폐물이 쌓이면 어떤 병에 걸리는지 아세요? 치매에 걸리고 파킨슨병에 걸립니다. 엔비유라는 이 뇌 신경세포와 혈관의 동맹이 부실한 사람은 파킨슨병, 치매, 그리고 뇌졸중 이런 병에 잘 걸립니다. 그런데 그뿐 아닙니다. 불면증, 우울증 이런 분들의 뇌도 봤더니 이 엔비유가 부실했습니다. 그러니까 엔비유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결국 뇌 건강의 기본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엔비유를 건강하게 하려면 뭐를 해야 될까요? 좋은 음식을 먹으면 될까요? 아니면은 뇌에 좋은 영양제를 먹으면 될까요? 그렇지 않고 엔비유를 건강하게 만드는 데는 필요한 게 유산소 운동입니다. 예, 유산소 운동은 우리가 보통 어떤 운동이라고 알고 있죠? 심장을 단련하고 폐를 단련하고 이런 운동을 알고 있습니다. 이상하다. 어떻게 유산소 운동이 뇌를 건강하게 만들까? 유산소 운동이 하는 일은 심장과 폐에 그치지 않습니다. 심장과 폐는 물론이고요. 혈관, 근육, 자율신경계, 면역, 에너지 대사 시스템까지도 모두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유산소 운동입니다. 최근에 모럴팩이라는 대규모 연구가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운동, 특히 유산소 운동이 우리 몸의 모든 조직을 변화시킨다는 결과를 밝혔는데요. 특히 재밌는 것은 운동에 참여하지도 않는, 운동과 상관도 없는 조직이 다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운동의 덕을 가장 많이 보는 장기 중에 하나가 바로 뇌입니다. 운동을 하면 뇌세포가 건강해지고 일도 더 잘해요. 새로운 뇌세포도 더 많이 생기고 세포와 세포 사이에 연결망이 있는데 이 연결망도 촘촘해지고 건강해집니다. 뇌 안에 미세혈관도 더 많아지고 에너지 대사도 좋아져요. 앞서 말한 대로 뇌는 살이 찔 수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평생에 걸쳐서 이 엔비유라는 동맹을 건강하게 지켜야 하는 의무가 있는지도 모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유산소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것까지는 알았습니다. 근데 그 유산소 운동 중에 어떤 걸 해야 할까요? 앞에서 말한 여러 가지 좋은 효과는 심폐 체력이라는 게 좋아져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심폐 체력을 키워주는 운동은 심장과 폐를 단련하는 운동이 되겠죠. 그러려면 숨이 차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운동이 되어야 합니다. 심장과 폐가 충분히 힘들게 일하게끔 운동 강도가 충분히 높아야 한다는 말이에요. 많은 분들이 걷기만 해도 건강해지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스마트워치나 휴대폰 앱으로 매일 걸음수를 체크하고 그날 10,000보를 넘기면 굉장히 뿌듯해하죠. 그런데 걷기만 해도 과연 건강해질까요?
걷기는 대표적인 저강도 운동입니다. 그래서 걷기만 해서는 심장과 폐 또 근육에 일을 충분히 시킬 수가 없어요. 그러니 걷기로는 그 중요하다는 심폐 체력이 절대 좋아지지 않습니다. 또 걷기만 하면 우리 소중한 근육은 오히려 빠집니다. 한 연구에서 3개월에서 6개월 동안 걷기만 한 사람들의 전신 MRI를 찍어봤어요. 그랬더니 전신 근육량이 평균 300g이 줄었습니다. 몸에 중요한, 특히 건강에 중요하다고 우리가 알고 있는 코어나 허벅지, 엉덩이 근육은 걸을 땐 거의 쓰이지 않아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믿는 도끼가 아니라 믿는 걷기에 발등 찍히셨죠? 의사로 일한 지가 아까 이제 소개해 주셨지만 올해로 25년째입니다. 저는 2003년에 달리기를 시작했고 풀코스는 2005년에 처음 나갔습니다. 그래서 달린 지도 벌써 20년이 넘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늘 머리로는 뇌를 생각하고 몸으로는 달리는 그런 사람으로 20년 넘게 살았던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러는 것처럼 저도 몸의 건강을 위해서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기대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저는 웬만한 사람들보다 체력이 더 좋고 잘 안 지쳐요. 제가 25년 근무했다고 했잖아요. 그동안 아파서 병가를 쓴 적은 단 하루도 없었습니다. 코로나에도 걸리지 않았고요. 그런데 달리기의 진짜 힘은 제가 기대도 안 한 엉뚱한 곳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사실 좀 많이 예민하고 꼼꼼하고요. 크면서 칭찬을 들어본 적도 거의 없어서 성인이 된 다음에도 좀 주눅도 많이 들고 항상 아, 나는 참 부족한 존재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제가 달리면서 자신감도 그다음에 자존감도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달리기로 단단해진 두 다리로 이렇게 힘있게 딱 서면 든든한 뭔가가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는 생각하기에 달린다는 건 몸만이 아니라 마음까지 단단하게 해주는 일이란 걸 알았습니다. 달리기가 제게 준 변화, 탐나지 않으십니까? <laughs> 우리는 건강검진을 앞두고 바짝 조입니다. 며칠간 다이어트도 하고 몇 주간 <laughs> 금주도 하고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받은 정상이라는 결과는 이런 거 아닐까 싶어요. 휴대폰 앱에 내 사진. 아, 나 좀 괜찮은데? 나 아직 괜찮은데 싶잖아요. 하지만 진짜 얼굴은 다 따로 있습니다. 그죠? 위기에 닥쳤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은 그런 벼락치기로 되지 않습니다. 이 힘은 내가 건강할 때부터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차곡차곡 쌓아두었을 때 나옵니다. 체력도 정신력도 삶의 태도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운동 저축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운동은 누구에게나 하기 싫고 힘들고 어렵습니다. 20년 넘게 달려온 저지만 겨울이면 꽤 자주 오늘은 찔까 싶거든요. <laughs> 그래서 운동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세수나 양치질처럼요. 운동이 루틴이 되면 관성이 생겨서 하기 훨씬 쉬워집니다. 혹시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중에서 직장에 불난 적 있어요? 좀처럼 경험하기 이런 힘든 일이 저한텐 있었어요. 지금으로부터 15년 전 저희 병원이 대대적인 리모델링 공사를 할 때였습니다. 용접 작업을 하다가 불똥이 튀어서 건물에 불이 붙었어요. 불길은 순식간에 번져서 저희 병동으로도 검은 연기가 들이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환자를 재빨리 대피시켜야 했죠. 대부분 거동이 어려운 재활의학과 환자 중에서 조금이라도 걸을 수 있는 분은 부축을 해서 전혀 못 걸으시는 분들은 들것에 태워서 계단으로 날랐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희는 믿기 힘든 장면을 목격해요. 할머니 환자 한 분이 혼자서 계단을 마구 내려가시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분은 사실 전날까지만 해도 재활치료실에서 혼자 서지도 못하던 분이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우리의 잠재력을 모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내가 스스로가 정한 한계에 갇혀서 나는 못해, 나는 안 돼, 이런 핑계만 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달리기는 내가 할 운동이 아니지. 내가 어떻게 달려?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그거 아시나요? 사람은 달려서 지구상에서 살아남았고 우리 인체는 달리기에 더없이 좋게 만들어져 있다는 사실을요. 그러니 여러분의 잠재력을 믿어보세요. 오늘 제가 이야기를 다 못한 달리기의 맛과 즐거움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고 크답니다. 혹시 아직도 달리기를 시작하지 않았다면 달려보시기를 권합니다. 이 햇살과 산들바람만으로도 행복한 봄입니다. 봄은 운동을 시작하기에 더없이 좋은 계절입니다. 다들 나오세요. 이 봄의 길 위로요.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숨차게 달리고 있는 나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 계절에 축복을 누려보세요. 그리고 그렇게 달리기의 축복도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